들려? 아그작 아그작?
맛있어?
응.
대가리가 모래가 씹히나? 이거 먹는 거 아니라 그랬어.
초이파파!
자기야.
저걸 왜 저쪽으로 가요?
아니 오늘 드림메이커스 가는 날이잖아. 하리 근데 어저께 왜 이렇게 일찍 잤어? 오, 하리 물.
일찍 일어났는데 늦었어.
<laughs> 왜? 왜 일찍 일어나는데 늦었어?
몰라요.
응?
몰라요.
에이.
저 세상에 좋아하는 게 땅도 없어요.
딸기 어딨어? 하리 초콜릿 먹을까? 초콜릿? 폴라베. 선생님 있나?
자기야, 갖다 놔.
네.
자기야, 가져가.
네. 들려? 아그작 아그작? 아, 소리 들리냐고.
별로야?
아그작 아그작.
이 대가리는 먹는 거 아니야. 대가리는 잘라 먹어야지. 다음. 이거는 뭐게?
버터. 버터 good.
맛있어?
응.
대가리가 모래가 씹히나?
모래가 씹혀서 이빨이 아파.
이거 먹는 거 아니라 그랬어. 저기 말라.
버터가 제일 맛있어. 뭐가 씹혀.
다음.
맛있어.
자, 라면.
이거 라면 밥밥 같아.
맛있는데? 잘 먹으면 돼?
진짜. 왜 거짓말.
내장을 손질해야 되나 보다. 모래 씹히네. 어디서 씹히는 거지? 모래가?
그 머리. <laughs> 자기가 같이 먹었잖아.
진짜로? 내장 아니야?
자기가 그랬잖아, 나한테 머리 내.
뭐가 있어? 잠깐.
이런 거.
이건 내장도 먹어도 돼?
이게 머리에서 그런 건지 내장에서 그런 건지 한번 봐야겠어.
<laughs> 둘 다 잘랐는데 그래?
응. 머리는 아니야, 내장이야.
머리 아니야? 진짜?
응.
근데 맛있다. 이게 맛있네, 이게. 이걸 먹어봐. 자, 이게 가면은 해감을 더 많이 해야 되나 봐.